걸어왔어요, 그럼?
아니요, 이렇게 가까운지 모르고 택시 탔죠. 기본 요금 나왔어.
확실히 쉬니까 <laughs> 얼굴색이 너무 좋아요.
그쵸? 유튜브. <laughs> 그녀가 왔다.
아,
안녕하세요. 원래 이렇게 꾸밀 줄 아는 사람이었구나.
잠을 못 잤던 거? 되게 후련하게 잤어요.
다행이다.
했던 것들을 막 얘기를 하는데 되게 좋게, 근데 다 제가 아니었거든요.
응. 어.
다
저는 처음에 싸우시는 줄 알았어요. 둘이 얘기하실 때.
아, 의견 충돌 때문에. 그리고 제가 목소리가 좀 큰 편이고.
근데
저도 별 얘기 아닌데 흥분하면서 말하는 타입이라서.
두 번째 보니까
<laughs> 근데 했을 때 저는 마감이 평일엔 마감이 더 빡셀 뻔했거든요. 그때 막 갑자기 막 저번 주가 생각나면 아 저번 주?
네.
저저번 주가 생각나면서 그때는 아 이거
아, 이거 뭐예요?
아, 먹으면 편지도 있어요.
진짜? 아니, 난 준비한 게 없는데.
이거는 그냥 통째로 가져가면 돼요.
어머, 어머, 어머.
그러니까 눈치가
이거 가음펜 거 이거 그냥 통째로 가져가면 돼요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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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게 더 크다.
어머 어머.
와, 뭐야?
아니 향이 너무 좋아요.
제가 이거를 일주일을
아, 뭐야?
뭘 줄까?
미치겠다.
사진만.
아니,
두 분이 고생을 너무 많이 하셔가지고
아니에요.
근데 아픈
싸드릴까요?
네.
어머.
아, 진짜. 아니.
미워 이런 게
우와, 엄청, 어머, 접시예요?
네.
진짜? 저 없이.
어머, 가음의 취향이라 너무.
그러니까, 완전.
요리하는 거 좋아하시니까.
가음의 접시 진짜 좋아하잖아요.
잘 나와야 돼. 잘 찍어줘. 향수 직접 뿌리신 거예요? 아니죠?
아니, 향수 안 뿌렸어요.
진짜?
이게 아마 이 향이 강해서 나는 걸 수도 있어요.
아, 뭐야, 왜 이렇게 예뻐?
아니에요, 아니에요.
어머, 아이고, 왜 이렇게 많아요? 뭐가?
그러게요.
진짜 미쳤다.
아니, 이거 진짜 전부 다 제 거예요?
네. 네, 라고 했는데 다행이다.
네, 너무 마음에 드는데요?
가음의 취향인데요, 진짜?
미치겠다.
아이보리색, 아이보리색.
집에 있는 접시 버려야겠다. 와, 나 대박. 나 유주님도 나한테 컵 선물해준 거 알아요? 이거 호트볼? 살짝?
그렇게 써도 돼요.
여기다 소주 마실게요. 진짜 내가 복 받았다, 복 받았어. 잠깐만, 이거 파스타!
세트, 세트. 네, 파스타. 파스타 볼.
미치겠다.
만 이건데요?
미치겠다. 미치겠다.
기분이 좋네요.
아, 미치겠다.
너무
보는 거예요.
제가 제 인복이 있나봐요.
두 분을 만날 수 있게 된 게.
아,
저도예요, 진짜.
열어봐도 되나요?
네, 열어봐요.
뭔가
냄새부터가 너무 좋아요. 제 약간 제가
향이 너무 좋죠?
핸드크림?
아니에요.
에이, 핸드크림 이제 너무 지겨워, 지겨워.
<laughs> 지겨워.
약간 과일 향 나요.
진짜 과일향 좋아하잖아.
꽃이랑 과일. 네, 아 저.
포도향.
제가 먹고 있네.
짠.
짠.
짠. 열어봐요.
짠.
우와, 뭐야? 어머, 예쁘다.
우와!
패키지 뭐야?
우와!
이거 진짜 예쁘죠?
진짜 예쁘다.
우와! 너무 사랑스러운 패키지. 뭐야?
우와, 방향제?
이게 뭐냐면요,
비누?
뭐야?
비누예요.
헉, 진짜 예뻐.
비누.
사진을 못 찍어서 아니에요.
미치겠다.
제가 사진.
아니, 집에서 더 예쁘게.
감사해요.
아, 이거 봐요. 이게.
비니메가 또 향 같은 거 되게 좋아하니까.
근데 비누가 그거
색깔. 냄새 좋다.
냄새 다 좋아요.
진짜 좋다.
노란 색깔. 이거
맡아볼래요. 어때요? 무슨 향이에요? 코튼?
무슨 냄새인데? 이거 그 과일이랑 꽃이랑 섞였어요.
어디서 많이 맡아본
그죠,
잠깐만, 여기 써있을
냄새야.
그죠, 그죠?
거예요.
자스민, 로즈 그거.
아, 감동이다 진짜.
맛있겠다.
이 사워크림인가 이게?
우리 얼굴이 안.